위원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지금 상임위원장 배분 등 원구성 합의에서 실패하면서 민주당이 단독으로 국회를 개원하고 지금 본회의를 막 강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상 초유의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과방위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예. 네.
이 과방위 때문에 민주당과 야칠 당이 공동대책위원회까지 출범을 시켜서 그래서 뭐 언론 탄압을 막아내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 제삼노조가 이런 어, 민주당의 과방위 집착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셨다고요?
네. 음. 음. 네. 예, 지난 총선에 엠비씨가 뉴스를 얼마나 민주당하고 조국 혁신당을 도와줬습니까?
네. 예, 예.
이종섭 호주 대사 출국 금지부터 시작해서 대파값 팔백칠십오 원 보도, 그리고 황상무 수석의 회칼 테러 발언과 같이 총선에 영향을 주는 그런 이슈들은 모두 엠비씨에서 시작됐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예.
예를 들면 민주당이 국민의힘과 축구를 하고 있다고 치면 엠비씨는 민주당의 박지성이었던 거죠.
하하.
그 모든 공격이 엠비씨의 발끝에서 시작되었다. 그러니까 보도에서 시작되었다 하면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측에 할 말이 있겠죠. 언론 노조 측에서 보면. 그게 이제 이렇게 도와줬으니 자기들을 좀 지켜달라면서 이렇게 민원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게 저희 의구심이고요.
예, 예.
지금 엠비씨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이사들의 임기가 오는 팔월 십이일 날 만료가 됩니다.
예. 어허, 예.
지금까지 비정상적인 편파 보도를 방관해오고 민노총 언론노조의 보도를 그 지지해왔던 권태선 방문진 이사회에 막이 내리는 거죠.
예.
그래서 새로 구성되는 방문진 이사진이 여야 육 대 삼의 추천 비율이니까 새로운 방향의 엠비씨가 완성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저희는 방송 정상화의 꿈을 꾸고 있는데요.
예, 예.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안형준 사장도 그 책임을 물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이런 상황은 대통령 선거 결과로 당연히 임기가 끝나면 이 거버넌스 체인지가 되는 것이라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인데 민주당은 총선 보은 차원에서라도 언론 노조를 지원하면서 이를 막아보려는 것으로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예. 음. 예. 정말 진짜 정상적으로 법에 따라서 임기가 끝났으니까 뭐 정상적으로 방문진 이사들을 교체하는 것인데 이것조차 지금 막으려 한다 그런 말씀이시고, 또 거기다가 예, 지난 총선에서 엠비씨가 정말 공영방송인데도 불구하고 지독한 편파 방송을 해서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총선 승리하는데 일조를 했다 그런 말씀이신데요.
네, 참 황당한 일입니다. 네.
요즘 엠비씨가 그 버릇을 전혀 고치지 않은 채 어, 이번에 또 김정숙의 기내식 논란이 계속 터지고 있는데 이런 내용은 아예 보도를 하지 않고 있다고요?
네. 네. 네.
그게 지난달 이십구일이죠.
네.
배현진 의원이 이제 자료를 내서 김정숙 여사의 타지마할 방문 당시에 대한항공 측과 문체부가 맺은 계약서를 공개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게 해서 기내식 비용으로 육천삼백만 원을 썼다 이렇게 했는데 다른 언론들, 중앙 언론들이 대부분이 이 내용을 상세히 보도하고 종편에서도 이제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보도를 해서 국민들의 공분을 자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엠비씨는 이걸 보도하지 않고 그냥 뭉개고 있길래 저희 노조에서 성명을 내서 왜 김정숙 여사 호위병 역할만 하느냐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음. 예. 음흠.
그러자 그냥 당일 저녁 유월 삼일로 기억하는데요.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 이 문제를 다루긴 다뤘는데 그, 그 내용이 국민의 공분을 전달하는 건 안 하고 다짜고짜 이제 김정숙 특검법 발의 물타기 비판에 여당 내에서도 우려 목소리 있다라는 식으로 제목을 달아서 진짜 물타기식 보도를 했습니다.
어, 다뤘습니까? 예. 예. 그냥 구색 맞추기군요.
그래서 인터뷰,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 리포트 내용을 보면은 문재인 정부 때 청와대 국정기획상황실장 맡았던 윤건영 의원을 인터뷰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문제를 이제 물타기 하는 식으로 몰고 나갔고 또 국민의힘하고 좀 악연이 쌓이고 있는 개혁신당 천하람 씨 인터뷰까지 해서 김정숙 여사 이 기내식 육천삼백만 원 소비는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다라는 식으로 보도를 했다는 거죠.
허허.
그래서 마치 채해병 특검을 물타기 하는 것이 의도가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제 꼬아서 보도를 했는데 저희는 뭐 이렇게 비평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네네.
그런데 비평을 하려면 먼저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육천삼백만 원의 기내식을 썼다는 게 그 지금 내끼 아닙니까?
예. 예.
그렇게 이제 쓸 수가 일 인당 한 사십만 원 이상씩 썼다고 하는 건데 이게 가능한 것인지부터 저희가 이제 검증을 하고 그렇게 보도를 해서 이제 분석을 한 다음에 사실 확인을 하고 그렇게 이게 사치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정확하게 설명을 해준 다음에 이게 어떤 식이다 이렇게 비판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팩트 전달은 안 하고 특검법 발의했다 이래서 이걸 정치적인 어떤 논란으로 몰고 간다는 거죠.
예. 예. 음흠.
국민의 공분을 자아내고 있는 그런 팩트가 나왔으면 그걸 먼저 보도를 해야 되는데 그걸 완전히 생략을 해버리고 그 마치 정치권에서 나오는 공방이다 이런 식으로 먼저 보도를 해버리니까 이게 무슨 공영방송이냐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음. 공영방송으로서 국민들이 정말 알아야 될 정보를 갖다 전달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의 이해를 오히려 방해하는 그런 보도를 했다는 말씀이신데요.
네. 그렇죠. 먼저 이렇게 이슈가 있으면 정확한 팩트를 전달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뒷전이고 그걸 이렇게 한 줄 이렇게 처리를 한 다음에 정치권에서 공방을 하는 식으로 그렇게 보도를 하니까 무슨 일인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네네. 음흠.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예. 엠비씨 뉴스만 보면 알 수가 없죠.
예, 그게 국민들의 인식 자체를 방해한다. 이렇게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떻게 보면 공영방송으로서의 책임을 좀 방기하는 일에 대해서 분명히 경영진이 그런 결정을 했다면 그 경영진을 감시하는 방문진 이사들이 그 일에 대해서 뭐 징계를 한다든지 견제를 하든지 해야 될 텐데, 그래서 그런 방문진 이사들이 그런 일을 잘 못했으니까 이번에 이제 임기가 끝나고 나서 새로운 방문진 이사들로 교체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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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이 교체 작업 자체가 어, 어떻게 보면은 민주당이나 야칠당이 지금 저항하고 있고, 거기다 또 언론 노조도 지금 계속해서 방해 공작을 펼고 있다, 그렇게 들었습니다.
예. 네. 네.
구체적으로 무슨 방해를 하고 있나요?
근데 어제도 뉴스, 어제도 뉴스데스크를 보면은 톱뉴스가 이제 방송법 신속 처리 야칠당 공대위 출범이라는 제목이었고요.
네. 예, 예.
그 두 번째 리포트로는 방통위 이 인 체제로 장기간 파행이라는 주제로 보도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내용만 보면은, 어, 지금 방통위 이 인 체제가 문제다. 그래서 이게 결국은 헌법 위반이고, 그래서 김홍일 방통위원장을 끌어내려야 된다 하는 의도가 엿보이는 거죠.
음흠.
그래서 저희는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신호를 주고 민주당에서는 방통위원장의 이 지금 이 인 체제를 문제 삼아서 탄핵 그 소추를 시도할 것이 아니냐 하는 그, 그런 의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탄핵소추요?
네. 탄핵 소추는 이제 국회의원의 과반만 있어도, 재적의원 과반수만 있어도 소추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신들의 의석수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예.
다만 이게 이루어지려면은 법률 위반이라든지 헌법 위반에 따른 직무집행이다. 그래서 불법 혹은 헌법을 위-, 위반한 위헌적인 어떤 직무집행이라는 것이 확-, 확인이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이 인 체제 자체가 불법이다, 헌법 위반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요.
예. 음. 예.
그 자체가 저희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이제 그 지금 이동관 위원장 이후, 이후에 이제 지금 김홍일 위원장 체제로 가지 않았습니까?
음. 예.
김홍일 위원장이 왔을 때는 이미 이 인 체제였고, 그리고 최민희 그 방통위원 내정자가 스스로 그 내정을 철회를 해서 국회의원 출마를 해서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는 그 후임자를 자꾸 내정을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전혀 안 했어요, 민주당에서.
예.
그게 근본적인 원인이고요. 굳이 문제를 제기한다 그러면은 그 전에 있는 이동관 위원장의 이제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김홍일 위원장 체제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 이게 과실 책임의 원칙이라고 있는데 자기가 과실이 있어야지 책임을 지는 거 아닙니까?
음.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인 체제이지만 뭐 특별하게 잘못한 것도 없고 논란이 될 만한 행동을 한 것도 없어요. 지금 김홍일 위원장 체제가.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 지금 탄핵을 하려고 한다. 그렇다면 그 탄핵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이게 탄핵이 되면은 직무정지가 되거든요.
네.
방통위원장이.
예.
그 직무정지가 되게 되면은 방송문화진흥회 이사를 새로 뽑아야 되는데 임명을 하는 것이 늦-, 늦춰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육 개월 이상 이게 늦춰지면 그 기간 동안에 이제 방송법 삼 법 이거를 반드시 처리를 하겠다는 게 민주당의 작전인 것 같아요.
음흠. 아하. 예.
저희가 보기에는 언론 노조의 작전이고.
음흠. 예.
근데 이런 거 자체가 이런 식으로 국민들의 방송 아닙니까? 공영방송은 이렇게 자기들이 뭐 작전을 짜고 이럴 대상이 아닌 거죠. 그거 자체가 사실은 방송에 정치가 개입을 하는 것이고 노골적으로 국민들을 기만하는 행위라고 저희는 생각하거든요.
예. 예.
방송은 방송대로 대로, 대로 나가도록 해줘야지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방송문화진흥회 대주주 이사의 임기를 연장을 불법적으로 하고
예. 음.
그것을 통해서 방송법을 이제 개정을 하면 거의 부칙 이런 걸 달아서 이 새로 사장을 바로 임명시키게 이렇게 하, 해서 지금의 이제 민노총 친화적인 그 거버넌스를 유지하겠다 하는 게 지금 작전인 것 같아요.
예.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은 지금 너무 엠비씨가 편파 방송이고 친민주당 방송 얘기를 듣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더 이상 용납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모쪼록 진짜 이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이 어, 탄핵되는 그런 일들은 좀 막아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일들을 국민의힘에서 과방위를 잘 지켜서 꼭 좀 좀 막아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 가져보겠습니다. 어, 지금 엠비씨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편파방송 문제와 그리고 언론노조와 민주당 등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문제에 대해서 엠비씨 제삼 노조 비대위원장이죠. 강명일 위원장과 인터뷰 가져봤습니다. 예, 위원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하던 시절, 펜앤마이크는 앞장서 자유와 민주를 외쳤습니다. 자유파 정권 탄생을 위해 싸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펜앤마이크는 쉼없이 달려갑니다. 민주주의 체제 수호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왜곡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펜앤마이크를 응원해 주십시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